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자, 오늘 비가 와서 이 야산에서 회색 깔때기 버섯이나 또는 느타리 버섯 또는 팽나무 버섯, 팽이버섯이라고도 하죠. 그 생육 상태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바로 산의 초입이에요. 근데 보세요. <laughs> 자, 아주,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이게 뭘까요? 자, 지금 아래 저 논이고요. 아래 도로고. 자, 그런데 여기에 보세요. 뭘까요? 자, 이게 느타리 버섯입니다. 아주 그 나무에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보세요. 자, 보세요. 정말 많이 달렸죠? 이야, 이거 정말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자, 이게 지금 이 나무가요, 보면 참나무입니다. 참나무 고사목인데 여기 위에는 보니까 저 잡균들이 붙어 있고요. 아래 보니까 보세요. 이야, 정말 탱글탱글한 이 느타리 친구들이 보세요. 아유, 정말 탐스럽습니다. <laughs> 이야, 많이도 붙어 있네요. 아, 아래 주름살 한번 볼까요? 보세요. 이게 이 친구들이요, 어떤 경우에는 이 아래쪽에 하얗게 벌레 알집들이 많이 붙어 있는데요. 자, 이 친구들은 지금 아주 깨끗한 그런 상태네요. 이야, 정말 많이 붙었습니다. <laughs> 산 올라가지 않더라도 아주, 자, 보세요. 야산이죠, 그죠? 야산. 바로 길 위에요. 자, 운이 좋다면, 자, 이렇게 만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자, 대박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laughs> 야, 이 친구들, 아이고, 저기 닭도 우네요. 마을이라서. 이야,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 자, 지금 이 느타리, 야생 느타리 버섯은요, 지금이 한창 때이거든요. 그래서 꼭 굳이 깊은 산에 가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가까운 야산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아무 야산이나 있는 게 아니고요. 주로 여름이나 가을에 이런 독버섯이든 아니면 식용버섯이든 많이 발생하는 그런 야산으로 가시면 이런 느타리 버섯이라든가 그 다음에 회색 깔때기 버섯, 서리버섯도 있죠. 자, 그 다음에 팽나무버섯, 팽이버섯. 자, 그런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뭐 산이라고 해서 모두 다 이렇게 균사체들이 다 퍼져 있는 게 아니고요. 그렇게 유독 많이 나는 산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산으로 찾아가시게 되면 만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느타리 버섯은 보통 산에서는 이렇게 참나무, 이게 참나무라고 그랬죠, 그죠? 참나무 고사목에서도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뽕나무 있죠, 그죠? 산뽕나무라든가 뽕나무, 그 다음에 오동나무, 그런 고사목에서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야산의 고사목 주변을 유심히, 그리고 여름에 또는 가을에 이런 독버섯이든 아니면 식용버섯이든 많이 발생하는 그런 야산으로 가 보시게 되면 지금 한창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 큼직하고 먹음직스럽죠, 그죠? 그리고 자, 이 친구들은 정말 맛도 맛이지만요, 유효성분들이 엄청 좋아요. 뭐 항암, 항염, 항균 뭐 이런 거는 기본이고요. 그건 일반적인 식용버섯이 약용버섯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거고요. 성인병 있죠, 그죠? 우리 흔히 말하는 뭐 고지혈증, 고혈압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비만, 다이어트도 좋고요. 그래서 이 버섯들은 상당히 유용한 그런 버섯 중에 하나가 이 야생 느타리 버섯이에요. 이 느타리 버섯을 여기 있는 균사체, 그죠? 균사체를 어떻게 인공 재배한 거, 그게 지금 마트에서 팔고 있는 그런 느타리 버섯의 종류죠, 그죠? 느타리 버섯은 마트에서도 엄청 많이 사서 많이 활용을 하는 그런 버섯이죠, 그죠? 자, 이렇게 아주 멋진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야, 보세요. 자, 이런 걸 횡재라고 하나요? 아니면 그냥 대박이라고 해야 되나요? 거의 공짜로 만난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 있죠, 그죠? 자, 그리고 또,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참나무랑 이렇게 여러 나무들이 하렵수들이 섞여 있죠, 그죠? 자, 이런 낙엽층들을 찾아보게 되면 회색 깔때기 버섯, 그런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잘라진 고사목이라든가 그런 곳에 보게 되면 팽나무버섯, 다시 말해 팽이버섯 등을 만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거 하나 떼볼까요? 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하나도 엄청 큰데요. 잠깐만요. 야, 꽉 붙어 있어서. 자, 하나를 떼봤습니다. <laughs> 어우, 이거 보세요. 거의 손바닥 크기만 하죠, 그죠? 하나가. 자, 갓 표면을 보세요.
자, 전형적인 약간 아이보리색을 띠고 있죠, 그죠? 자, 그리고 밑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주름살이 기부 부분까지 쭉 이렇게 내려가 있죠, 그죠? 자, 빽빽한 주름살에 기부 부분까지 쭉 내려가 있는, 자, 이것이 야생 느타리 버섯의 전형적인 구조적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섯대가 아주 짧죠, 그죠? 거의 대부분 다 짧습니다. 혹 어떤 경우에는 약간 그 환경 때문에 긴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다 이렇게 이 갓에 비해서 아주 짧은 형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 보세요. 정말 크네요. <laughs> 부채 같죠, 그죠? 부채. 자, 보세요. 자, 이거 보니까 참부채 버섯도 생각이 나네요, 그죠? 참부채 버섯도 모양이 거의 비슷하죠. 요 밑에 있는 주름살 내려가는 형태하고요. 자, 이것이 야생 느타리 버섯입니다. 아이고, 정말 크네요. 보세요. 그죠? 이야, 정말, 아이고. 자, 이걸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한 손을 카메라를 들고 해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칼로서 채취를 해보려고 하니까 카메라 때문에 힘드네요. 제가 우선 큰 것만 몇 개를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방금 채취를 했는데 <laughs> 이렇게나 많습니다. 정말 많죠, 그죠? 한 나무에. 자, 이렇게 느타리 버섯은 한번 이렇게 제대로 된 나무를 만나게 되면 이렇게 많이 채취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캤으니까 한번 더 볼까요? 자, 보세요. 아주 빽빽한 주름살에, 자, 기주 부분까지 쭉 내려오는 거, 그죠? 그리고 이 버섯대는 짧고요, 그죠? 자, 그리고 전체적인 형태는 마치 부채의 형태, 자, 그렇게 생겼죠, 그죠? 보시면 금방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나무에서도 봤겠지만 이렇게 느타리 버섯은 이렇게 청청이 이렇게 발생하는 것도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보세요. 소담스럽게, 아주 탐스럽게 발생을 했죠, 그죠? 이야, 이거 정말 많습니다, 그죠? <laughs> 이야, 이거 뭐 바로 입구에서 그냥 아주 그냥 횡재를 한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죠? 회색 깔때기 버섯이나 아니면 팽나무 버섯이 보이는지 한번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비가 와서 오랫동안 산행을 못할 것 같고요. 생태 정도만 파악하려고 남았는데, 지금 느타리 버섯은 한창 발생 중입니다. 그래서 저온성 버섯이라서 뭐 겨울이라도 상관이 없어요. 특히 11월, 12월 초까지는 아주 많이 발생을 할 겁니다. 팽나무 버섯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회색 깔때기 버섯, 서리버섯은 조금 아마 11월 중순경 정도 지나면 뭐 환경 조건에 따라 약간 다르긴 하겠지만 조금 발생이 주춤해질 거고요. 민자주 방망이 버섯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 느타리 버섯하고 팽이버섯, 팽나무 버섯은 계속 발생을 할 겁니다. 이야, 정말 아주 푸짐한 잔치를 벌일 수 있겠네요. 이야, 자, 느타리 버섯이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는 자, 산감이 보이네요. 자, 아주 자그마하게 생겼죠, 그죠? 재배하는 감에 비해서 안에 씨도 많고요. 그렇긴 한데 아주 토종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성은 아주 좋은 그런 감입니다. 자, 오랜만에 만나는 산감이었습니다. 자, 보세요. 저기 지금 조금 전에 버스를 찾다가 약간 근처 쪽에 있는 야산으로 왔는데요. 올라가는 길에 저 노박덩굴 열매가 보세요. 노랗게 아주 예쁘게 익어 있습니다. 엄청 많이 달렸네요. 아주 정말 좋은 약재죠, 그죠? 저 열매들이 지금은 노란데요. 조금 지나면 딱딱 세 갈래로 갈라지면서 안에 빨간 씨가 나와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끝꽂이 같은 데도 사실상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근데 그걸 떠나서 아주 뭐 혈액순환 장애, 뭐 관절염, 뭐 특히 요즘 뭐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바이러스를 죽이는 효능이 아주 뛰어난 그런 성분의 뭐 약효를 다 설명하기 힘들 정도로 더더구나 그러니까 특허를 많이 받은 약초 중에 하나가 저 노박덩굴입니다. 자, 한약명으로 남사등이라고 하죠. 그렇게 하고 줄기와 뿌리, 뭐 열매 모두 약용을 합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용량만 지켜서 먹으면 정말 좋은 약이 바로 노박덩굴입니다. 이야, 정말 이쁘네요. 버섯 찾다가 노박덩굴에 한번 빠져봅니다. 이야, 여기는 남정목이네요. 아주 아직 열매들이 이렇게 달려있죠, 그죠? 자, 남정목의 열매입니다. 아, 여기 아주 이쁜 남정목의 열매가 달려있네요. 그죠? 쥐똥나무죠, 그죠? 남자의 정력에 아주 좋다고 알려진 그런 나무입니다. 자, 보세요. 잎이고요. 참 가을에는 어디를 가나 전부 약초입니다. 야, 약초 구경하다가 여기 한번 보세요. 이 나무 안에, 자, 구멍 안에, 자, 팽이버섯이죠, 그죠? 위에가 끈적하면서 색깔이 약간 녹윤화되어서 아주 짙은 황갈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밑에 저 뿌리 보세요. 뿌리 보면 저기는 연한 황갈색이죠, 그죠? 자, 구멍에 들어 있어서 뽑지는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녹윤화되어서 지금 뭐 떼더라도 크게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눈으로만 보고요. 자, 이렇게 팽이버섯들은 이 나무 아래에 뿌리 부분 있죠? 근처라든가 이렇게 옹이가 썩은 부분 이런 데서도 자주 발생을 합니다. <laughs> 이거 뭐 약초 구경하다가 별걸 다 보네요. 자, 한번 위에서 볼까요? 자, 아주 색깔이 짙죠, 그죠?
팽나무버섯, 팽이버섯이었습니다. 이 앞에는 산국이네요. 아이고, 이 산국이, 이야, 보세요. 이거 꽃을 따다가 꽃차를 만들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전체 줄기를 따다가 잘게 썰어서요. 말려 가지고 베개 밑에 넣어 두게 되면 밤에 잠을 잘 때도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잘 수도 있고요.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아주 좋은 그런 약초죠, 그죠? 이야, 됐고요. 어이, 잠깐만요. 이야, 이거 보세요. 자, 이게 뭘까요? 야, 이거 야산에서 진짜 <laughs> 별걸 다 봅니다. 이게 뭘까요? 보세요. 아래쪽에는 막 새까맣죠, 그죠? 자, 위로 길쭉하게 생겼어요. 이게 뭘까요? 자, 이게 먹물버섯입니다. 자, 밑에 볼까요? 이거 보세요. 지금 두 개가 올라와 있는데 하얗죠, 그죠? 자, 끝부분은 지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유균 때는 식용을 하거든요. 맛있는 버섯이에요. 이야, 이 친구 지금 이 계절에 <laughs> 자, 여기서 먹물버섯을 다 봅니다. 아이고, 이쁩니다. 그죠? <laughs> 지금 약간 녹아내리고, 이 친구들은 발생하고 얼마 지나지 않으면 쭉 올라왔다가 시간이 조금만 지나더라도 이렇게 먹물처럼 해서 녹아내립니다. 그래서 참 발견하기도 힘들고, 그런데 <laughs> 여기서 <laughs> 먹물버섯을 다 보네요. 아, 이쁜 친구들. 뭐 깊은 산에도 있을 수도 있고요. 다 있을 수 있는데, 자, 이런 야산에서도 얼마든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뭐 또 들판에서도 많이 보이고요. 지금 옆에 산국 방금 말씀드리다가 바로 옆에서 <laughs> 자, 이 먹물버섯을 만나네요. 자, 그리고 자, 이 먹물버섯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되는 가운데가 조금 비어 있는 듯 하면서, 야, 잠깐만, 이게 넘어질까 봐. 자, 보세요. 안에 새까맣죠, 그죠? 지금 이제 노균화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아깝네. 조금 더 빨리 발견했으면 좋은데요. 자, 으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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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졌네요. 자, 안을 한번 보세요. 새까맣죠, 그죠? 자, 좀 더 유균일 때는 식용할 수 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그리고 안에 간을 보시면 안에 간이 비어 있는 깔때기 형태로 비어 있고요. 속살은 이렇게 하얀색입니다. 반가운 그런 버섯입니다. 자, 먹물버섯이었습니다. 보세요. 산국 바로 옆에는, 자, 이거 보세요. 이게 뭘까요? 지금 옷에 막 달라붙습니다. 이게 이 친구들은 마디마디가 보세요. 자, 새의 무릎처럼 생겼죠, 그죠? 소의 무릎, 그죠? 우슬이죠, 이게. 그죠? 자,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동그러진지 아세요? 이게 요렇게 동그러지는 게 왜 그러냐면, 자, 여기에 쇠무릎 혹파리라는 애들이 알을 낳아요. 그러면 그 알 때문에 이렇게 혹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 기생하는 벌레 중에 하나가 쇠무릎 혹파리라고 하는 그런 벌레가 여기 들어서 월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쇠무릎처럼 생기게 되는 거고요. 아주 뭐 관절염이나 관절통, 요통에 많이 쓰이는 대표적인 약재죠, 그죠? 그리고 우리 관절에 아주 좋은 그런 약재 중 하나입니다. 아, 보세요. 앞에 여기도 먹물버섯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이고, 이 친구도 많이 녹여나 되었네요. 밑에 보니까 먹물처럼 아주 녹아내렸죠, 그죠? 이야, 밑을 한번 볼까요? 새까맣잖아요, 그죠? 자, 이 친구 조금 유균일 때는 아주 맛있습니다. 아, 대공도 마찬가지고요. 아이고, 자, 귀한 먹물버섯입니다. 아이고, 오늘 저 위에서 방금 두 개 보고 여기 아래 또 있네요. 자, 하지만 이렇게 녹아내린 상태에서는 식용하기는 거북하고요. 단지 위에 이렇게 갓 있죠? 이 부분을 떼고요. 그 다음에 대공 있죠? 대공은 먹어도 됩니다. 아, 맛있는 먹물버섯인데. 자, 먹물버섯입니다. 나무를 절단한 아래에, 자, 보세요. 어떤 버섯일까요? 위에 보니까 끈적끈적한 점성이 느껴지고요. 지금 비가 와서 더 많이 느껴지는데요. 그리고 아래를 한번 볼까요? 보세요. 자, 아주 가지런한 예쁜 주름살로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대부분은 약간 짙은 갈랑색처럼 보이고요. 좀 더 성장하면 더 갈랑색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이 버섯이 소위 말하는 팽나무버섯, 쉽게 말하면 팽이버섯입니다. 자, 야생에 있는 팽이버섯이죠. 우리 시중에 파는 그 팽이버섯하고 다르죠, 그죠? 확연하게 다르죠, 그죠? 자, 이 친구들은 겨울에도 발생을 하거든요. 날씨만 따뜻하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발생을 하고요. 또 성장을 해가는 그런 아주 불가사의한 친구입니다. 야생 느타리 버섯과 함께요. 자, 보세요. 아주 맛있는, 정말 고기 부럽지 않은 맛을 자랑하는, 그 다음에 겨울에 하얀 눈이 내린 상태에서도 이 버섯들이 성장을 하고 또 발생을 하고 합니다. 아주 대단한 버섯이죠, 그죠? 정말 자연의 그 신비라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를 떼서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대는 황갈색이죠, 그죠? 황갈색에서 쭉 아래로 내려옵니다. 자, 그리고 자, 주름살은 보세요. 아주 가지런하게, 그죠? 약간 생긴 듯 하면서도 빽빽한 그런 주름살이고요. 자, 윗 부분, 갓 표면은 여기 보세요. 처음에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색이었다가 성장을 하게 되면서 더욱더 짙은 황갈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많이 녹연화되거나 성장을 하게 되면 갓이 위쪽으로 말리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리고 보세요. 자, 조직은 이렇게 보시면, 자, 하얀색이죠, 그죠? 정말 이게 뭐 한겨울에 소고기, 뭐 돼지고기보다 훨씬 맛있다고도 할 수 있는 아주 식감 좋고 여러 식재료로 이용할 수 있고, 뭐 찌개를 끓이든 아니면 뭐 볶음을 하든 무침을 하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각 표면은 끈적한 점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자, 한겨울에도 만날 수 있는 아주 진귀하고 진미의 버섯, 팽이버섯입니다. 아, 정말 예쁩니다. 그죠? 자, 팽이버섯이었습니다. 자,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